바나나핀 꿀조합, 묶음, 올림머리, 꼬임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소다, 별오점, 초콜릿 바나나핀으로 예쁜 헤어핀 스타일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하트 디자인의 sodam 바나나핀 두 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구천구백 원의 예쁜 바나나핀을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무광 매트 디자인의 소리달 리노 바나나핀으로 헤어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연출해보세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삼천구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헤어스타일을 위한 완벽한 선택. 꼬임 디자인과 슬림한 라인이 돋보이는 바나나핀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머리숱 걱정 없이 스타일을 살려줄 별오점 꼬임 바나나핀 여덟 개, 칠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만 사천구백 원 상당의 핀을 득템할 기회, 지금 바로 겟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블랙 배색이 세련된 벨벳 리본 바나나핀, 초콜릿 주얼리 레모디 칠 컬러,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함을 만나보세요. 포니테일 헤어의 우아함을 더해줄 아이템.